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돈이 따르는 엄마, 돈에 쫓기는 엄마라는 책입니다. 고코로야 진노스케 지음, 김한나 옮김, 유노라이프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절약하고 저축하지 않으면 불안한 엄마들, 항상 돈에 쪼들리는 엄마들이 평생 돈에 구애받지 않고 살 수 있도록 돈이 들어오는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책입니다. 모든 일에 대해 금세 비관적으로 생각하거나 비뚤어진 시선으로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매사 자신을 책망하거나 지나치게 낙관적인 탓에 남을 곧이곧대로 믿기도 합니다. 이런 버릇들 때문에 사는 게 힘들고 돈 문제로 고생한다면 돈이 좀 더 들어오도록 버릇을 살짝 바꾸면 좋습니다. 그러면 돈을 들어오게 하는 방법에도 저절로 변화가 생깁니다. 부자가 되려면 돈에 대한 자신의 본연의 자세를 바꾸라고 하는데요. 몇 가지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존재급이 높은 엄마는 돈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존재급 인상은 내 가치를 올리는 일입니다. 적어도 나 자신은 스스로에게 존재급을 높게 매겨줘도 괜찮습니다. 자신이 일하지 않더라도, 가치를 제공하지 않더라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자신이라 해도 존재급을 많이 받아도 된다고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놀면서 잠만 자더라도 나는 한 달에 50만 원을 받아도 된다. 나는 한 달에 100만 원을 받아도 된다고 자기 자신을 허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돈의 흐름에 변화가 생깁니다. 정말로 순식간에 달라집니다. 예전에 나는 나의 가치를 월 100만 원 정도로 계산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노력하며 돈을 잔뜩 모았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노력을 거듭해도 어느 수준 이상으로 돈이 늘어나지 않았습니다. 참으로 이상했습니다. 그런데 죽도록 고생하고 끊임없이 노력하다가 더 이상 힘을 낼 수 없을 정도가 되었을 때 더는 못하겠다 이렇게 단념했을 때 문득 이 이상한 구조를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노력을 중단하고 무작정 나에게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자라고 결정했습니다. 물론 결정한 그 시점에서는 아직 노력하지 않는 내게도 가치가 있다고 생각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도 우선은 가치가 있다고 믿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돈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돈에 초연하면 돈이 들어옵니다. 사실은 벌써 안심했다. 이미 혜택을 받았다. 사랑받고 있다. 풍족하다. 인정받고 있다. 이처럼 자신이 무언가가 되자고 생각하기보다 이미 되었다고 깨달아야 합니다. 언젠가 그렇게 돼야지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미 이 순간에도 어제도 사실은 예전에도 수십 년 후의 미래에도 계속 그 사실만은 달라지지 않는다고 깨달아야 합니다. 그렇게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자기 자신의 존재급을 올려야 합니다. 아니 실제로 높다고 인식해야 합니다. 그것만으로도 돈의 흐름이 바뀌게 됩니다. 당장 할 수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지금은 아직 그런가 하고 무심히 생각하기만 해도 괜찮습니다. 리모컨이 작동하는 구조를 몰라도 채널은 내 마음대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사실일까? 정말일까? 하고 미심쩍게 여겨서 목이 부러질 정도로 고개를 계속 갸웃거리면서 나는 이미 인정받았다, 가치가 있다고 자신을 이해시키다 보면 어느 날 갑자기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돈이 들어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돈이 한 번에 들어옵니다. 엄마의 존재급을 올려서 돈에 대한 엄마의 본연의 자세에 변화를 줘야 합니다. 그렇게만 해도 우리를 둘러싼 돈의 흐름이 바뀔 것입니다. 돈은 아끼기만 해서는 가치가 없습니다. 돈이 노동을 하거나 사람을 기쁘게 하거나 무엇인가에 쓸모 있는 대가라고 여기는 한 쉬지 않고 일해서 돈을 불리려고 합니다. 노동의 대가는 성과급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돈을 노동의 대가나 성과급과 같다고 생각하면 몸과 마음이 망가질 때까지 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야 돈이 들어온다고 철석같이 믿기 때문입니다. 돈이 노동의 대가나 자신이 제공한 가치에 대한 보상이 아니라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신 돈을 아무 일도 안 하고 아무것도 제공하지 않으며 아무것도 바꾸지 않더라도 그런 자기 자신에 대해 얼마나 긍정하고 자신의 가치를 받아들이는지를 판단하는 지표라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돈을 대하는 마음의 자세가 확 달라집니다. 그러면 돈의 흐름이 바뀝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일을 하고 남들에게 기쁨을 주려고 하기 전에 자신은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놀기만 해도 자신이 원하는 만큼의 돈, 아니 풍족함을 받아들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여겼을 때 비로소 돈이 수중에 흘러들어옵니다. 이 사실을 알면 아무리 돈을 펑펑 쓰고 누군가에게 계속 주더라도 두렵지 않습니다. 돈을 쓰면 쓸수록 마음이 더욱 풍족해질 것입니다. 어차피 자신에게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차피 자신은 사랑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차피 자신은 인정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돈은 더 기분 좋게 순환하기 시작합니다. 자기 스스로 자신의 가치를 믿을 수 있을 때 자신은 아무 일도 안 하고 놀기만 해도 돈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라고 믿을 때 자신은 이미 남에게 돈을 나눠준 사람이라고 생각할 때 우리는 풍족함에 둘러싸일 것입니다. 성과급이 아니라 존재급을 올리면 올릴수록 우리는 점점 풍족해집니다. 부자 엄마와 가난한 엄마는 마음 버릇의 차이에 있습니다. 마음 버릇의 차이가 부의 차이를 만듭니다. 돈이 있었으면 좋겠다. 돈만 있으면 아무것도 필요 없다. 참을 수 없을 정도로 돈을 좋아한다. 돈에 파묻혀서 죽고 싶다. 돈을 좋아하는데도 돈이 들어오지 않는 것은 바로 우리가 돈을 거부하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자신은 돈을 받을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일하지도 않고 땀 한 방울 흘리지도 않고 그저 멍하니 있는데 돈을 받다니 말도 안 된다. 나는 돈을 받을 자격이 없다. 설사 돈을 받는다고 해도 그 돈에 합당한 가치를 돌려줄 수 없다. 돈 문제로 고생하는 사람은 이렇게 자신의 존재급이 낮습니다. 또 자신에게는 많은 돈을 받을 가치가 없다는 말을 스스로 믿어서 풍족함을 얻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모두 마음의 버릇, 편견입니다. 가난한 사람에게는 가난해지는 마음의 버릇이 있으며 부자에게는 부자가 되는 마음의 버릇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버릇에 어울리는 현실이 따라옵니다.
마음의 버릇과 편견을 바로잡아야 합니다. 마음의 버릇과 편견을 바로잡고 싶다면 우선은 사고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일단 좋아하는 것을 해야 합니다. 돈이 없다는 전제로 행동하면 돈이 없는 현실만 보입니다. 그러나 돈이 있다는 전제로 행동해보면 신기하게도 돈이 있는 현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돈이 한 푼도 없습니다. 마음에 드는 물건을 구입하면 이번 달 휴대전화 요금도 낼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분명한 것은 휴대전화 요금은 있다는 것입니다. 밥 먹을 돈도 분명히 있고 지하철을 타거나 휴대전화 요금을 내거나 친구와 만나거나 잡지를 구입할 돈도 있습니다. 우선순위를 필요한 것에서 좋아하는 것으로 바꾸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서 좋아하는 것이란 의욕이 생기는 것을 말합니다. 자신이 믿든 안 믿든 있는 것은 있습니다. 따라서 돈이 있다는 전제로 행동해야 합니다. 그런 식으로 돈을 사용해야 비로소 돈의 존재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돈이 순환해서 돌아오는 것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가격 기준이 아닌 호불호 기준으로 선택하는 습관이 돈과 풍족함을 불러옵니다. 부자처럼 행동해야 합니다. 부자가 되면 어떻게 할까? 부자가 되면 어떻게 행동할까? 부자가 되면 비 오는 날에 어떤 우산을 쓸까? 부자가 되면 어떤 차를 탈까? 부자가 되면 물건을 소중히 여길까? 소홀히 대할까? 이런 것을 상상해서 흉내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사고방식의 가치관을 부자 기준으로 바꿔나가는 것이야말로 부자에 가까워지는 지름길입니다. 나는 이것을 부자놀이라고 부릅니다. 평소에 부자였다면 어떻게 할 것인지 상상하면서 부자 놀이를 하면 부자의 사고방식을 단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부자와 벼락부자는 다릅니다. 벼락부자는 값을 따지는 가격 기준으로 물건을 선택합니다. 원하지도 않으면서 비싼 물건, 비싸다고 알 수 있는 물건만 선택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부자는 호불호나 편의성 등 자신의 기준으로 선택합니다. 어디까지나 자신의 기준으로 선택하는 부자를 모델링해야 한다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가족 때문에, 돈 때문이라고 핑계대지 않아야 합니다. 정말로 하고 싶은 일이 있다, 배우고 싶은 일이 있다, 해보고 싶은 일이 있다, 갖고 싶은 물건이 있다, 사고 싶은 물건이 있다. 하지만 돈이 없어서 안 된다. 가족이 허락해 주지 않아서 안 된다. 몸이 약해서 안 된다. 장소가 멀어서 안 된다. 없어서 할 수 없는 것 천지입니다. 그런 사람은 눈앞에 도와주는 사람이 나타나거나 병이 낫거나 복권에 당첨되더라도 다른 이유를 찾아서 하고 싶은 일을 시도하지 않습니다. 없어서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지 않으니까 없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없어서 안 되는 것이 아니라 안 된다고 결정했기 때문에 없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반대입니다. 돈이 들어오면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한다고 결정하면 알 수 없는 곳에서 돈이 들어옵니다. 그러므로 먼저 결정을 해야 합니다. 했으면 좋겠다고 바라지 말고 먼저 결정하는 것입니다. 돈이 없어도 하겠다고 결정하는 것입니다. 한다는 마음이 지금의 나를 만듭니다. 어차피 나는 안 돼 라고 함부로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할 수 없는 이유는 돈이나 가족, 시간, 회사, 장소 때문이 아닙니다. 어차피 안 된다고 속으로 비꼬는 자신의 본연의 자세, 상식이 문제입니다. 자신을 비꼬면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힘이 흐르지 않으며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는 동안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이었는지 잊어버리고 하고 싶은 일이 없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먼저 하겠다고 결정해야 합니다. 결정한 후에는 포기하면 안 됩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길이 열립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돈에 시원시원한 엄마가 되어야 합니다. 돈을 나쁘다고 생각하면 돈이 들어오지 못합니다. 돈 때문에 아등바등 하지 말아야 합니다. 돈을 쓰면 반드시 돌아온다고 믿어야 합니다. 마음의 훈련을 통해 돈이 저절로 들어오는 방법을 알려주는 이 책, 돈이 따르는 엄마, 돈에 쫓기는 엄마를 꼭 한번 읽어보시고 모든 분들이 부자 엄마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